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윤석열 이십 대 대선 직전 신천지 접촉 드러나 노컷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이 노컷뉴스 보도 이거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종교가 또 민주당, 민주당의 대선 진리에 여기가 또 연관이 돼 있는 부분이 있지 않느냐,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온 바가 있는데요. 이거 더불어서 총체적으로 조사를 해야 합니다. 이 종교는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허경영, 이 허경영의 국가혁명당, 그리고 이 허경영 하늘궁, 여기에 유착관계, 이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하지 않을까. 이 허경영 스스로, 그리고 허경영 신도들이 거의 뭐 하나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. 이거 총체적으로 조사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윤석열 이 국정농단의 반사회적 종교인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죠. 건진법사, 뭐, 어, 그 노상원 보살, 그리고 뭐 천공 뿐만 아니라, 아, 이 명태균 보살, 이런 의혹들 싹 다 조사해 내야 합니다.